아시죠? 아, 감사합니다. 역시 우리 보은 여러분들, 제가 작년에 이어서 또 이렇게 대축축제 또 국민의 날 초대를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또 여러분들 또 뵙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떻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쵸? 오늘 날씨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왔었는데 또 이렇게 날씨가 개고 화창한 날씨에 개막식을 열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보니까 뒤에 또 이렇게 주황색 물결로 저희 복덩이 팬분들이 오셨어요. 앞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팜플렛 흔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박수 함성! <laughs> 아니 뒤에 보니까 빵빠레를 이렇게 열심히 울려주세요. 어디 가나 류원정이 기죽지 말라고 <laughs> 조금 이렇게 많이 소리가 크더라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이어서 제가 현역가왕 때 불렀던 노래 머나먼고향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바로 이어서 울어라 역풍아 전해드릴게요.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 누구가 알아주나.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역풍아 밤이 새도록.
아쉬움에 흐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보는 서러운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. 울어라 양도가 밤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